여러분 안녕하세요. 산나물약초버섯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타리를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식물은 마타리입니다. 여러분, 마타리와 뚜까리 잎이 갈라지기 전에는 구분하기가 너무너무 힘이 들어요. 전문가 분 아니시면 정말 어린 수는 구분하기가 힘이 들어요. 지금 이 보이는 것은 여기 지금 잎이 갈라져 있잖아요. 요걸 보면 확실히 마타리인 걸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마타리는 어린 순일 때 나물로도 맛이 참 좋습니다. 묵나물로 드셔도 좋고요. 예, 효능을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정서불안, 수면 도움, 전신 통증 완화, 진정작용, 간 보호, 간 기능 개선, 신경쇠약, 혈액순환, 어혈, 산후복통, 몸속 해독, 폐농양, 위궤양, 간염, 열을 내리며 맹장염에 좋습니다. 농배출, 오한감기, 옴, 이뇨, 붓기 아주 좋은 약성을 갖고 있습니다. 맛이 좋은 산나물이 되면서 약초도 되는 마타리를 제가 영상에 담았습니다. 마타리 약용시 잎을 채취하여 건조하여 10g에서 25g 달여 드시면 좋고요. 뿌리는 건조한 뿌리 150g을 담금주로 활용해 보셔도 좋습니다. 산나물이 되면서 약성이 좋은 마타리. 예, 여러분 오늘은 제가 마타리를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